과민성 대장증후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담적이 위장에 쌓인다고 설명했는데요. 위장뿐만 아니라 소장, 대장 부위에도 이 담적 독소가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위장이 딱딱해서 굳어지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소장이나 대장 근육도 딱딱하게 굳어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소장이나 대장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지니까 위장처럼 소장이나 대장 근육도 운동이 제대로 되지 않겠죠? 그런 이유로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하게 되면 그 배변할 수 있는 근육의 활동이 저하되기 때문에 변비가 생긴다든지 잔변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그 담적 독소가 근육층에 쌓이다 보면 이게 음식물 노폐물에서 유리한 독소이다 보니까 우리 몸에 이로운 세균은 그 숫자가 감소하고요. 우리 몸에 해로운 세균이 장내에서 숫자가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장내에 미세한 염증이 발생돼서 복통이나 복부 불편감을 유발하게 되었던 것이지요. 또 다른 이유로는 담적 독소가 장으로 가는 혈관에도 쌓이게 되면 혈액, 혈관에 노폐물이 쌓이면서 혈관이 좁아질 수 있기 때문에 장 쪽으로 혈액 공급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장 운동이 되지 않거나 장의 기능이 떨어지게 돼서 과민성 장증후군을 유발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또 다른 이유로는 한의학에서는 간화를 들고 있는데요. 간화는 흔히 몸이 마른 체질이라든지 좀 예민한 체질이 스트레스 받는 경우 간화를 조정하게 되면 그 간화가 대장을 자극을 주어서 경련을 일으켜서 과민성 장증후군을 유발하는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외에도 심장 기능이 예민한 환자인 경우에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심장에서 장 쪽으로 혈액 공급이 안 되어서 과민성 장증후군을 유발하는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외에도 원래 선천적으로 대장 기능이 약하다든지 대장 기능이 찬 경우에도 과민성 장증후군을 유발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의학에서는 다양하게 그 원인을 분석해서 치료에 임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치료하는 담적약이 이런 담독소를 제거하는 한약뿐만 아니라 조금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대장 기능을 강화시키는 한약, 대장의 가스를 제거시키는 한약, 심장 기능을 강화시키는 한약, 대장 기운을 따뜻하게 해주는 한약으로 위장에나 소장에 있는 근육이 제대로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배변 활동도 원활하게 되고요. 변비도 해소가 되고요. 그뿐만 아니라 그 담독소가 되게 제거가 되어서 대장의 환경이 깨끗하게 되므로 마찬가지로 미세 장염까지 치료를 할 수 있게 돼서 복통이나 복부 불편감도 해소가 되는 것이죠. 이런 원리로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근본적으로 획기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